그게 그러니까 좀 저는 사실 그 KKM이라는 데는 전혀 내용을 모르거든요. 근데 여기 IKMA 코리아에서 제가 이렇게 코치 생활을 하면서 상담을 하다 보면은 회원분들이 항상 물어보는 게 있어요. 여기 계시는 대표님이 KKM에서 계시던 분 아니냐 항상 물어보는 게 있고, 저도 영상에서 좀 본 게 있거든요. 그때마다 제가 좀 대답하기가 되게 좀 곤란했었어요. 사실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여기 이제 IKMA에 오시는 분들이 질문한 것도 최근 들어서 이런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한 게, 유튜브가 이제 IKMA의 유튜브 채널도 커지다 보니까 그 뭐 연간으로 해서 영상이 하나 나온 게 있는데, 이제 KKM의 어떤 뭐 지도자 코스 영상인가? 그 이전에 KKM 홍보
네, 맞아요, 맞아요. 저도 그걸 봤어요.
15년
영상에 김명호 코치님이 출연을 하세요.
네, 맞아요.
거기에 이제
보조로 나오죠, 보조로.
저도 있습니다.
예, 나오시고
이 영상이 여기 나와 있어요.
네, 저도 나와요.
네, 많이 보던 분들 계시던데, 보던 분들.
여기도 나오고,
전 나중 버전일 거예요.
네.
처음 거.
그러고 보면 여기 이제 KKM 지도자 출신인 분이 여기 민수 관장님이랑 네, 세 분 있고.
저랑.
그러니까 제가 그 KKM을 처음 시작할 때 그쪽에서 이제 크라브마가 시작할 때 사실은 협회를 잘 몰랐어요. 그러니까 IKMA가 있는지 뭐 KMG가 있는지 사실 모르거든요, 일반 사람들도.
잘 모르죠.
네.
저도 몰랐거든요.
근데 제가 그때 이제 훈련 그러니까 지도자 교육을 아 모른다고?
저도 헷갈려요.
근데 이제 <laughs> 지도자 교육을 받으면서 사실은 그 김명화 대표님한테 많이 받았어요. 그 파이팅 시스템. 네, 그러니까 벽에 몰아놓고 막 때리고 막 더 이상 도망갈 상황이 없습니다 하면서 이제 여기서 막아야 됩니다. 막 이런 시스템 자체가 되게 신기했고, 그래서 가끔 이제 사무실 같은 데 들어가 보면 분명히 KKM이라고 알고 있는데 IKMA 자격증이 좀 걸려 있었거든요.
그렇죠. 제 자격증이 거의 다 걸려 있었죠.
네. 네. 그래서 그때는 그걸 몰랐어요, 사실은. 몰랐다가 그때 훈련 받을 때도 잘 생각 못 하다가 이제 대표님이 이제 한동안 안 보이시더라고요. 네, 이제 지도자 교육할 때도 안 보이시고, 그러니까 항상 이제 저희 파이팅 시스템이든 뭐든 이제 항상 저희 지도를 해주셨는데, 아,
항상 대표님이 스트레칭부터 이제 웜업 하고 이제 운동 하고 시작했는데
예, 예. 아직도 그거 하고 있습니다. 저 똑같이.
일반적으로 그때 KKM에서 훈련했던 사람 입장에서는 제가 거기서 한 2년 반 했잖아요. 근데 2년 반 넘게 될 거예요. 제가 그때 그린까지 따고 나왔으니까. 그때 기준으로 그린이면 한 3년 가까이 해야 돼요. 나도 그 정도로 했는데 그때 당시에 솔직히 말해서 그때 대표였던 분한테는 제가 수업을 받은 게 손가락 안에 꼽아요. 모든 수업은 다 그러니까 코치님이 거의 다 하는 거였고 저도 그쵸.
잠깐 잠깐 와가지고 기술만.
아니요, 거의 그 정도도 안 배웠어요. 솔직히 말해 제 입장에서는 그냥 오로지 김명환 코치한테만 배웠어요. 저는.
그 옛날부터 주말반이었지만
그렇게 정리가 되네요. 영상을 보면 우리 코치님이 어쨌든 그 지도자 코스 영상이잖아요, 그게.
거의 보조로 나오죠, 보통. 보조로 나오죠.
그러니까 보조로 나오는데 이제 그렇게 오해가 되는 거지.
메인이었죠, 원래. 아, 그죠.
거기서 지도자 교육을 받고 있는 건데,
그렇죠,
네,
아, 전혀.
그렇죠.
이제 보조처럼 나오니까 그렇게 느껴질 수
그렇죠.
가르치고 있는 건데
그러니까
있는데, 그죠, 그죠. 그게
받는
그렇죠, 그렇죠.
아니라, 그죠, 그죠.
사람은
15년도 때 그 영상이 지금 많이 돌고 있잖아요. 돌고 있는데 그때 당시에도 파이팅 시스템이라든가 이런 거를 이제 대표님이 다 지도를 해주셨거든요.
그렇죠.
예, 해주셨고 그때 뭐 사실은 그때 영상 찍으면서도 이제 준비하면서 웨폰에 관련된 뭐 건이라든가 이런 거는 잠깐 잠깐 이제 그 대표님이 잠깐 해주시긴 했는데 사실은 뭐 코치님이 지금 대표님이 다 해주셨다고 저는 다 해주셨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전반적인 훈련은 다 그때 이제 대표님 다 하셨죠.
그러니까 일반 회원들 입장에서는 오해할 만했을 것 같아요. 그 지도자 교육을 받고 있는 모습으로 보신 것 같아요.
영상만 보면
영상만 보면 그럴 거예요.
예, 저도 그랬으니까요.
크라브마가
저도 처음에 봤을 때 그래가지고 말씀을 드렸어요.
보조로 보이거든요, 보조처럼.
예.
근데 그게 아닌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이제 크라브마가 검색하면 여러 단체들이 많이 나올 건데, 제가 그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제 한국의 간단 역사에 대해서, 일단 저의 역사를 말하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처음에 한국에 크라브마가 들어온 게 KMFAC라고 알렌 코엔 그분이 이제 한국에 이제 들어오셨고, 어느 한 관장님에 의해서 들어오셨고, 거기에 저도 이제 세미나 참가자로서 이렇게 해서 처음에 이제 레벨을 거기를 이제 블랙 벨트까지 받긴 했죠. 그리고 이제 KMFAC 그분 또한 IKMA 출신이었고 IKMA black 1단 되셨고, 우선 한 IKMA black 1단이면 적어도 10년 이상 수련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그분들 나름의 독립을 해서 프랑스에서 활동을 하고 계시고, 이제 그게 한국에 처음에 들어왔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제 그때 이제 같이 했던 분들이 어떻게 보면 먼저 받으신 분, 나중에 선후배 관계라고 볼 수 있겠죠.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그 뒤가 이제 같이 저하고 함께 했던 이제 선배님이시고, 그분이 이제 코만도 크라브마가라는 걸 또 따로 하셨고, 그래서 그분이 처음에 이제 코만도 크라브마가라고 사업을 시작하게 되셨고, 저는 이제 현역이었고, 저는 이제 가서 강사 역할을 도와주고, 한국에서 어느 기관에 들어가려면 이제 사단법인 협회가 필요했고, 그래서 이제 KKM이라서 대한 크라브마가를 협회 설립하게 됐죠. 그래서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한국의 그 IKMA라는 걸 이제 알게 됐죠. 아, 크라브마가의 원뿌리가 IKMA다라는 걸 알고, 이제 군대 생활 할 때 그해 이제 7월에 이제 이스라엘 강사 코스, 그 기존에 크라브마가 했던 그 자료를 올려가지고 이메일로 보내가지고 이제 IKMA 지도자 코스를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아마 당시에 여기 아마 보셨을 거예요. 홍보했을 때 KKM이라고 하면 이제 코만도 크라브마가와 IKMA 정통성 크라브마가의 결합으로 해서 이제 다 정통성과 현대적인 뭐 이런 걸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그러면서 저는 이제 IKMA 출신 지도자로서 이제 거기에 이제 정통 크라브마가에 대한 지금 IKMA 파이팅 시스템 뭐 다양한 것들을 거기에 녹아내리기 시작했고, 그게 어떻게 보면 저희 이제 전역하고 난 후에 저의 활동이 시작이지 않았나. 그때 아마 이 관장님도 그때 처음 뵀던 것 같습니다.
네.
이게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그 코만도 크라브마가를 하셨던 사단 법인에서 계실 때 그 대표분의 제자가 김명화 대표다 지금 뭐 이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사실.
네. <laughs> 그럼 뭐 사람들은 뭐 사실 뭐 그분이 코만도 크라브마가를 저한테 가르친 건 맞고요. 근데 저는 코만도 크라브마를 갔다 온 건 아니고요. 근데 저는 지금 코만도 크라브마가 하고 있지는 않아요. 그리고 스승과 제자의 관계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릴게요. 예를 들면 이제 여기 이제 학생이 새로 왔어요. 코치님이 이제 가르치잖아요.
네.
근데 사실 그게 자격의 벨트를 수여하는 관계 아닌 거는 사형, 선후배 관계인 거죠. 그죠? 그러니까 저 같은 경우도 이스라엘의 35년 수련한 블랙 벨트인 이갈 아비브가 저희 이제 브라더고 갔는데 스님이 좀 바빠. 네가 좀 가르쳐줘라. 근데 35년 수련이 다 알죠. 근데 배워요. 그런다고 해서 자격을 그분한테 받는 건 아니죠. 무슨 얘기냐면 진짜 스승과 제자 관계, 사제, 선후배 관계냐, 스승과 제자 관계는 자격을 부여하고 내가 벨트를 수여하냐 안 하냐, 전 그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물론 잠깐 뭐 선배로서 먼저 배운 걸 가르쳐 줄 수 있어도 저를 실질적으로 자격을 수여한 사람은 한국 사람들은 아니죠. 네, 그리고 지금의 저는 이제 IKMA로 활동하지만 또 IKMA에서도 선후배 관계도 뭐 폴란드 친구도 있고 막 이런 애들이 저보다 20년 선배도 막 있는데 그분이 그럼 저의 스승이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사실 뭐 이게 나오게 된 계기는 뭐 제가 뭐 자세하게 말씀을 뭐 안 드렸지만 일단은 뭐 아시다시피 뭐 시작은 비슷할 수 있어도 어쨌든 배워온 서로 제가 대표자는 아니었잖아요. 배워온 환경이 다르고 해서 기술도 저는 이제 IKMA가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고 처음에 알라인 코에는 기술 칼 맞고 마무리하는 거는 다 똑같아 보여도 제가 IKMA가 좋았던 것들은 링에 올려놔서 어떤 룰을 갖고 싸워봐 그러면 그 룰에 훈련 많이 한 사람이 더 유리하죠. 근데 우리는 길거리에서 호신이고 체급도 안 되고 그리고 호신이라는 거는 내가 기만도 할 수 있고 기습을 할 수 있는 게 호신이기 때문에 그런 거랑은 좀 목적자가 다른데 그런 거를 진짜 이런 걸 이렇게 시스테마 되게 잘 돼 있구나라는 것 때문에 그게 더 매력이 있었고 아 되게 이런 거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 하면서 사실 기술보다는 아마 지도자 길을 걷고 계신 분은 아실 거예요. 어떻게 하면 지도자는 못하는 사람을 하게끔 만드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떻게 잘 가르칠까 하는 요 시스템을 되게 궁금해하거든요. 근데 일반적인 학생들은 기술을 궁금해하죠. 그게 아마 지도자들하고의 생각 차이가.
저도 처음에 전달.
그래서 내가 가르치려고 하거나 내가 가려고 하는 길하고 당연히 맞지가 않았기 때문에 저는 과감하게 정리를 했고, 그 다음에 정리하고 난 뒤 그냥 말 그대로 이스라엘로 날아가서 또다시 가서 그냥 한 달 여행하면서 그냥 공부를 그렇게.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그때도 저희도 KKM에서 그 지도자 교육을 받고 사실은 벨트도 상당히 올라왔거든요, 거기서.
그렇죠.
네, 근데 이제 대표님이 안 보이시고 나서, 그러니까 지금 대표님, 저희 김명화 대표님이 안 보이시고 나서 사실은 굉장히 보고 싶었어요. 그러니까 안 보여가지고 <laughs> 왜냐면 그때 그런 저희 기억이 있잖아요. 훈련했던 기억들이 있는데 뭔가 좀 그때 좀 달랐어요. 그 이후에 달라가지고 사실은 대표님 거기서 나왔다는 얘기 듣고 그리워서 찾아갔어요, 대표님을. 네.
그죠. 다 연락이 오셨죠.
저는 그 김길수 과장님이랑 똑같이 KKM에서 먼저 이제 크라브마가를 접하게 됐죠. 그때는 합기도 하시는 관장님분들은 대부분 그걸 많이 느낄 거예요. 실전에 대한, 실전성이 있는 운동에 대한 그 욕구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렇죠.
처음 접하고 와, 이건 뭐지? 아, 이런 운동이 있나? 그래서 저는 이제 너무 매력을 느껴가지고 한 달에 한 2번씩 1박 2일 코스로 계속 갔었죠.
저 2주에 한 번씩 오셔 물론 1박 2일로.
예. 그때는 완전 빠져 있었어요. 미쳐 있었으니까. 그렇게 해서 정식적으로 이제 부산 지부장 타이틀도 받았었고 벨트도 획득을 했었고, 그래서 한 3년, 4년 차 정도 가니까 제가 이제 저도 배우고 있는 입장이고 지도자 길을 가고 있는 입장이지만 좀 아쉬운 부분이 많았어요. 그러니까 제가 매년 매년 교육을 가고 매년 가지만 항상 똑같아요. 크게 발전이 없었던 거죠. 그래서 저는 아, 여기는 아니구나. 그래서 저는 KKM 나와버렸어요. KKM을 그만두고, 그리고 운동 계속 하고 싶은데 어떤 방법이 있을까? 그때 이제 우리 팀장님께서 다리가 안 좋으셨어요. 십자인대 파열돼가지고 재활하고 계셨거든요.
그래요.
운동을 안 하시려고 했어요, 원래.
네.
제 알기로는. 당시에.
그게 안 하시려고 했었거든요.
구축인 사람들이 있지.
네, 그때 안 하시려고 했었잖아요.
네. 그래서 저는 하고 싶은데, 저는 배우고 싶은데 안 하시니까.
네, 맞아요, 맞아요. 그때 그랬어요.
처음 크라브마가를 시작하게 된 거는 그때 당시에 동창생이라는 영화가 있었거든요.
아, 그치, 맞아.
네.
그때 있었어요.
네, 탑 나오는 영화였는데 거기에 이제 크라브마가라는 무술이 나온다고 해서 이제 검색을 했는데 마침 서울에 있더라고요.
맞아요. 예전에.
그래가지고 이제 시작은 KKM에서부터 이제 시작을 했었죠. 이제 지금 계시는 코치님한테 이제 모든 훈련을 받았던 거죠, 수업 시간에. 그리고 이제 제가 원래 고향이 부산인데 제가 이제 직장을 다니다가 다시 부산으로 내려가게 됐는데 그때 또 때마침 KKM 부산 지부가 생겨서 그때 당시에 이제
그쵸. 이직해가지고.
그 당시 저죠.
내려가서
<laughs> 그 당시 저죠.
그 당시 부산 지도자였죠.
네, 그때를 이제 부산에 가서는 우리 계시는
김 사장님한테 같이 운동하고 있어요.
그렇게 연결되구나.
김민수 관장님한테 또 계속 수련을 하다가 이제 IKMA가 정식으로 여기 생기게 되면서 그 전에 이제 한번 부산 오고 나서 토요일 반만 한 달 딱 끊어서 올라갔었는데 코치님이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무슨 일이 있어서 안 계신가 이렇게 했는데
시리로 출연하네.
시리가 대단하네.
아, 대단하네.
출연료 입금해야 돼.
계속 예, 그냥 안 보이셨는데 이게 주마다 가니까 계속 안 계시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제 알게 된 게 이제 따로 나가셨다고 하셔서 이제 그때 당시 대표님이 이제 뭐 기술 시범을 보이시거나 이렇게 하면은 제 눈에는 그게 너무 멋있게 보였어요.
어우, 최고지 뭐.
맞아요.
누구나 그랬지, 누구나.
너무 멋있게 보여가지고 이제 막연히 아, 나도 저분처럼 하고 싶다, 이제 이 생각을 가지게 된 거죠. 그러면서 이제 저도 이제 제가 배웠던 분, 가르쳐 주셨던 분이 이제 코치님이니까 아, 난 저분한테 배워야겠다. 난 저분처럼 되고 싶으니까. 그렇게 해서 이제 이렇게 새로 시작하신 여기로 다시 오게 된 거예요. 여기 오게 되고 약간 롤모델처럼 저도 이제 저렇게 되고 싶으니까 이제 지도자에 관심을 가지게 된 거죠.
저희가 이제 이스라엘을 처음 2018년도에 예.
그래서 저한테는 엄청 뜻깊던 날이었어요.
여름에 갔다 왔지.
맞아.
아마도 그죠?
맞아, 맞아.
제 남자가 30대 넘은 사람들이 진짜 아파트 합숙 하나 빌려가지고 네, 완전 합숙 훈련도 하고 밥도 해먹고 라면도 끓여 먹고. 참고로 이스라엘은 라면이 없습니다. <laughs>